T T T H
영민이 아 이쁘다 해봐. 아 이쁘다. 아, 눈 어디 있어요? 코,
코,
입, 귀.
이, 기,
음, 우리 가방 찾으러 가보자. 가방 어디 있어요? 가방.
가와,
가방 거기 있어요? 음.
아, 아하,
꽁 했어요? 아, 영민이 꽁 했네? 영민이 이불 어디 있어요? 영민이 이불.
이,
어? 그게 이불이에요? 이불.
사랑해 시켜봐, 사랑해.
영민이 사랑해 해봐요. 사랑해.
사,
사랑해요. 사랑해. <laughs>
아기 고문부터 불러줘봐.
영민이 그거 해볼까?
아기.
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으쓱 으쓱 잘한다. 잘한다 할 때 박수 치는 거예요. 아유, 잘한다. 잘했어요. 박수. 우후. <laughs> 사랑해 하는 거야? 사랑해.
으,
아, 이쁘다.
아, 테,
<laughs> 사랑해.
타, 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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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,
사랑해 해봐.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 어떻게 하는 거지?
에,
아, 이쁘다. <laughs> 음.
다, 테.
자, 우리 그거 해볼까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아, 잘했어요.